첫째, 하나님은 이해 안 될 때가 많아요. 근데 그게 당연한 일이지. 그 어느 신학자가 그런 얘기했다 그래요. 이해되어지는 신은 신이 아니다. 그러면 인간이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다르잖아. 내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묻기도 하고 의지하기도 하지, 내 수준이라면 내가 혼자 알아서 살지 뭐하러 하나님을 믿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행위 자체는 뭔가 하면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는다는 게 깔려 있는 거예요. 이해는 안 되지만 나는 믿을래 하는 그것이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된다는 게 이해가 됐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해 안 된다는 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되는 하나님은 나는 안 믿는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근데 무조건 믿으면 되나라고 할 때 그렇지 않아요. 제가 이제 가끔 그 얘기를 하거든. 옛, 지금은 내비게이션으로 길 찾아다니잖아요. 옛날에는 약도를 줬어. 그러니까 어디 집회를 가면은 팩스로 약도를 받아 찾아가야 되니까. 그러면 그 길을 이제 약도를 따라서 막 간단 말이에요. 모르는 길을 가는데 약도를 본다고 아는 건 아니야. 약도를 알고 가는 게 아니라 믿고 가는 거예요. 이게 가르쳐 준 게 옳을 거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라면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면 저쪽으로 가. 근데 그 약도대로 가면 결론이 도착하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믿고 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는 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를 통해서 믿음에 이르는 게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이해에 이르는 것이 일반 세상에도 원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나? 생각이 다른데. 근데 믿고 가면 결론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실상과 증거가 나타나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님을 믿는 게 점점 더 쉬워지지. 하나님이 옳구나, 믿는 게 옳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 이제 그게 하나님의 수이신 것 같아요. 그 예수님이 그 말씀하셨잖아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다, 넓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짓궂으셔서 우리를 골탕 먹이시려고 좁은 길로 가게 하는 건 아니실 거예요. 좁은 길이 힘들고 어렵지만 좁은 길이 주는 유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좁은 길로 가게 하고 힘든 것도 겪게 하고 실패도 하게 하고, 근데 그 모든 것이 다 종합돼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다 대로로 가야 되고 어려움도 없어야 되고 그렇게 돼야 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거는 내 생각인데 그게 결과는 좋지 않단다. 이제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그 예레미야서에 보면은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게 나와요. 우리 질문자의 질문과 똑같아. 왜 하나님 식대로 사는데 이렇게 어렵습니까? 저 사람들은 하나님 무시하고 막 사는데 형통하고 막 열매를 맺습니다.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가니까 그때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기가 막힌 대답을 하셔요. 질문으로 대답을 하셔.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내가 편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의 창일한 중에서는 어찌하겠느냐. 이게 질문인데 그 속에 답이 있어요. 뭔가 하면 나는 내가 말과 경주에서도 이기는 사람이 되게 하고 싶어. 그걸 통해서 연단시키는 거야. 근데 겨우 걸어다니는 사람하고 뜀박질하는 사람 그 시시하지 않냐. 그러니까 지금 고난이 있는 것 같지만 연단시켜서 말과도 경주하고 온실에서나마 겨우 사는 게 아니라 요단의 창이란 중에서도 능히 살고 하는 그런 강한 사람으로 연단시키겠다는 하나님의 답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식대로 사는데 왜 어려워요? 근데 그 어려움이 우리한테 꼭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나는 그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좁은 길인데도 믿고 가는 거야. 힘들지만 이게 나를 강하게 하고 유익하기 때문에 하나님 허락하신 거야 하고 하다 보면 아, 맞구나. 그래서 시편 기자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그게 유익이잖아. 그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제 또 보면 광야 생활을 꼭 시키셨어요. 예수님도 광야 생활하셨지, 그치? 모세도 그랬지, 뭐 바울도 그렇지. 그 이제 광야라고 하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데거든요. 가장 사람이 처할 수 있는 막다른 골목 같은 것인데 왜 하나님은 사람을 광야로 몰아넣으실까? 그것도 연단이에요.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힘을 기르는 거예요. 거긴 하나님밖에 길이 없어. 그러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세상 없이도 살 수 있는 연단을 받는 것이거든. 그래서 하나님의 식대로 사는 일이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가는 일은 그것이 나한테 옳은 일이고 유익한 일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믿고 가면 아, 맞네. 고난당했는데 아, 그게 나한테 유익했네. 하나님이 언제나 옳으시네 하는 결론을 얻게 되죠. 제가 이제 그 시편 십육 편 이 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주 밖에는 나의 복이 없나이다. 그러니까 복이 주 안에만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지. 근데 사탄은 우리가 주 안에 있는 꼴을 못 보거든. 어떻게든지 떼어놓으려고, 이간질 시키려고, 그래서 끌어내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안 나가요. 왜 안 나가는가 하면 복이 없으니까. 밖에는 복도 없는데 뭐하러 나가겠어? 근데 사탄은 사기꾼이잖아요. 가짜로 복을 만들어 놓고 꼬이는 거야. 여기도 복 많어. 근데 그 꼭 진짜 같아. 내가 짝퉁복이라고도 이름을 붙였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건 싸다는 거야. 굉장히 싸. 돈도 얼마나 쉽고 넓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홀려서 나가거든요. 근데 이제 내가 그때 짝퉁복과 가짜복과 진짜복 얘기할 때 이제 두 가지 예를 들었어요. 하나는 평안과 편안. 닮았잖아. 굉장히 닮았어. 사람들이 그 구별을 잘 못해요. 속아가지고. 사람들은 이제 돈을 복이라 그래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돈이 왜 좋아, 돈을 왜 좋아하는가 하면 돈에 힘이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돈이 줄 수 있는 힘이 뭔가 하면 돈은 우리에게 편안함을 줘. 재미를 주고. 그런데 돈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지는 못해. 완전 차원이 다르거든요. 특히 돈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지도 못해. 그게 한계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가짜 복에 속아서 진짜 복에 대한 욕심도 가지지 않고 이거면 좀 행복한 줄 알고 살아가지만 나중에 가면 알지, 속았구나. 이거 진짜가 아니구나. 이거 가짜구나. 저는 이제 전쟁 중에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하고 가난할 때 태어난 사람이라고. 근데 한 칠십 년 조금 넘게 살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부자 나라가 되었어요. 굉장히 부자 나라가 됐어. 내가 자가용 타고 다닐 줄 꿈도 못 꿨지. 그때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백 불 안 됐지. 한참 안 됐지.
태어나서도 한 십몇 년 동안 우리나라 국민소득이 백 불이 안 됐어요. 지금 몇 불이야? 삼만 불, 사만 불 그러잖아요. 한 사만 불 가까이 될 텐데. 그러니까 다 자가용 타고 살잖아. 좋지. 근데 행복한 건 아니야. 그때도 사는 건 힘들었고 지금도 사는 건 힘들어. 근데 세상에서 구할 수 있는 것으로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 가짜 복이지. 그걸 뛰어넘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짜 복, 평안함, 속에서 샘솟한 평안함이 있으면 조금 힘들고 어려워도 그게 문제가 되질 않아. 평안한데 뭐. 내 평생에 가는 길 편하든지 큰 풍파로 험하든지 내 주 예수 나 함께 계시오니 내 마음이 늘 편하다. 그러니까 환경의 지배를 안 받아. 마음이 편안하니까. 근데 그 마음의 평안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거거든. 믿음이 주는 거거든. 그래서 예수를 잘 믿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탁월한 뛰어난 완벽한 복에 대한 욕심을 좀 가져야 돼요. 근데 가짜 복에 썩어가지고 짝퉁 들고 다니면서 <laughs> 잘난 줄 알면은 바보지 뭐. 이제 보통 두 가지를 얘기해요. 첫째는 오순절날 성령 받은 사건. 그게 성령으로 거듭난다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사람을 바꿨어. 진짜 거듭나게 해서 저주하고 비겁하게 도망가던 사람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기도 하고 순교도 당하는 용감한 사람으로 바뀌었잖아. 근데 그게 첫째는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그리고 더 강력한, 더는 아니지만 똑같이 강력한 사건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도한 거예요. 그전에는 그냥 듣기만 하던 얘기인데 예수님으로부터 부활의 얘기는 들었거든. 근데 진짜로 부활한 걸 봤잖아. 그러니까 죽는 게 겁 안 나지. 왜 저주하고 부인했는가 하면 죽는 게 무서워서. 근데 죽는 게 무서운 게 당연하지. 누구나 다 그렇지. 그런데 부활을 보니까 어, 죽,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그런데 부활을 보니까 저주하고 부인하면 그게 더 무서운 거거든. 나중에 부활하면 그걸 어떻게 감당하겠어. 그러니까 부활을 목도한 것이 제자들을 바꾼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거듭나기 전에, 부활을 목도하기 전에 제자와 같은 삶을 되게 살아요. 그게 우리의 본성이니까. 근데 정말 예수를 교회만 덜렁덜렁 다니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남을 체험하고 그 다음에 부활의 신앙을 확고히 가지면 우리도 그렇게 변할 수 있지. 그 두 가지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봐요. 저도 암에 걸렸잖아요. 이제 뭐 한 삼 년 반 그래도 잘 지내고 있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상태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런데 항암하고 그럴 때 정말 힘들었거든. 몸도 힘든데 가장 힘든 게 마음이 힘든 거예요. 충격이잖아. 충격이고 그러니까 우울하고 불안하고 두렵고. 그러니까 내가 <laughs> 우스갯소리인데 성령 충만하지 않고 암이 충만한 거야. 그러니까 온 생각이 암으로 깨서부터 잠들 때까지, 자면서 꿈에서까지라도 암의 지배를 벗어나지 못해. 이게 제일 고통스러운 거거든. 그런데 물론 치료해서 병이 나으면 좋겠지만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병이 다 나으면 어떻게 우리가 죽겠어? 안 죽으면 큰일이지. 그러니까 생로병사는 정해진 코스라고. 때가 좀 길고 짧고 그런 건 있어도 아, 병 들고 늙어야 죽잖아. 죽어야 천당 가잖아. 그런데 마음이 불안하니까 살아있는 동안, 아직 살아있는 동안에도 죽음을 사는 거야. 다 죽었어 살아. 제가 이제 너무 그 우울하니까 생각을 바꿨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내가 유튜브 켜가지고 암을 검색하거든. 알고 싶어서, 궁금하니까. 아는 게 병이라고 알면 알수록 더 힘든 거야. 그래서 생각을 바꿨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유튜브 켜지 말고 성경 읽자. 은혜를 채우자. 그러니까 찬송 한 장이라도 부르자. 성경, 찬송 부르는 거, 기도하는 거 엄청난 힘이 있어. 성경을 읽다가 그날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거든. 죽어있는 글자가 아니에요. 말씀은 살아있는 거잖아. 내가 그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이 역사한다고 그걸 통해서 말씀하시거든. 그걸 듣는 거야. 그럼 힘이 나. 쉽게 말하면 암 환자에게 목사가 목사님, 집사님 얼마나 힘드세요? 힘내세요. 이렇게 해도 힘을 얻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성경을 통해서 얘기할 때 그걸 얻거든. 또 찬송을 불러. 찬송은 기가 막힌 능력이 있어요. 가사 하나하나 속에 마음으로 아멘 하면 이게 속에 있던 근심, 걱정, 우울, 불안, 두려움 것들이 밀려나. 이게 차니까. 이게 꽉 차면 문득문득 두려움, 고통스러움이 오는데 어, 이 자리가 없네. 이렇게 밀려나는 게 이제 그 싸움을 해야 되겠다. 내 속을 근심과 걱정으로 먼저 채울 거냐, 말씀과 은혜와 믿음으로 먼저 채울 거냐. 날마다의 싸움이지. 아, 근데 그게 옳다고 생각했지. 그게 옳아요. 그리고 나도 그래서 이제 힘을 얻고 이제 굉장히 심란하고 불안한 때들이 있거든요. 암 환자들은. 음, 그런데 그날 하나님이 뭐 찬송가를 부르는데 와, 은혜가 왔다. 그럼 그게 훅 없어져. 그 윤동주 시인의 시 중에 초한대라는 시가 있어요. 그 예수님을 초한대에 비유한 거야. 잘 기억나는 게 염소의 갈비뼈 같은 그의 몸, 생명인 심지. 보잘것없지. 아, 소뼈도 아니고 염소의 갈비뼈 같은 누구나 꺾을 수 있고, 생명이라는 게 심지 하나 있어서 하늘거리고. 근데 불을 딱 켰더니 그 다음에 윤동주 시인이 이렇게 표현해요. 매를 본 꿩이 도망하듯이 암흑을 창구멍으로 도망케 한 위대한 재물의 향내를 맛보노라. 예수님인데 은혜가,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탁 들어오면 마음에 불이 켜지는 거예요. 그럼 내 삶을 그 꽉 지배하고 있던 어두움이 진짜 매를 본 꿩이 도망가듯이 도망해. 그 싸움이거든요. 제가 이제 날기새를 유튜브에 걸어가지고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나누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암 환우들이 참 많아. 내가 암 환자니까. 그러니까 이게 통하는 게 있어요. 똑같은 말을 해도 내가 지금 암을 앓고 있고 그 고통을 아는 사람이니까 말을 하면 통한단 말이죠. 근데 이 년 됐나? 그 늘 이제 날기새도 듣고 내가 씨엠피라는 집회를 했어요. Comfort My People에서 암 환우들과 보호자들만을 위한 집회를 했었어요. 늘 거기 오시던 분이야. 파주인가 포천인가 사시는 분이신데 늘 오셨어. 딸하고 아내하고 셋이 같이 늘 오셔서. 근데 그분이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딸이 나한테 감사하다는 편지를 썼어요. 그 말기암으로 돌아가실 때 되면 이제 통증이 심하거든요. 누워서 주무시지도 못했대. 그 정도로 힘들었는데 딸이 그렇게 썼어요. 날기새와 그 목사님 집회 때문에 말기 고통의 시간을 우리 아버지가 천국처럼 지내다 가셨어요. 그거는 그는 자, 그 뭐, 그 소설을 쓴 게 아니잖아. 있는 사실을 나한테 전해준 거잖아. 그때 내가 참 기뻤어요. 충격이었어요. 말씀은, 은혜는, 믿음은 세상의 어떤 고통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에요. 예수 믿는다고 뭐 암에 안 걸리나? 예수 믿는다고 암에 걸려도 하나도 안 아픈가? 그거는 다 똑같은 거야. 그런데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느냐 없느냐 하고 하는 건데, 믿음은 암에 안 걸리게 하는 게 아니라 암에 걸렸는데도 잘 이기게 하는 거예요, 마음에. 그래서 제가 그 암 환우들을 위한 첫 번째 집회, 아, 그때 내가 들꺼서 실려가리만큼 힘든 때 그 집회를 했어요. 근데 그날 설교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믿음의 가오. 가오라는 말 있잖아. 야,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뭐 그런 영화가 대사가 있었잖아. 그래서 우리가 암에 걸렸지 믿음이 없냐, 가오가 없냐. 걸렸지만 믿음으로 이겨내고 또 그것을 자식들에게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 예수 믿는 게 대단하구나 하는 걸 입증할 수 있는 또 기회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살자 이렇게 생각을 하지. 그래서 내 주변에도 암 환우들 또 많지. 지금 최근에도 또 우리 교회 장로님이 암에 걸려서 지금 이제 오늘 항암에 들어가시는데 그 생각은 마음 아프지. 그 얼마나 힘든 건지를 아니까. 아, 죽도록 힘든 거거든. 그렇지만 그날 생각해보니까 그거 이겨냈잖아. 이겨냈는데 나한테 가장 큰 힘을 준 것은 믿음이고 은혜니까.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당하면 사로잡히지 말고 정면으로 깨부수고 돌파하는데 말씀, 믿음, 은혜 받는 일. 그래서 공격적으로 도망다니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정면으로 돌파해서 이겨내면 되죠. 그 시편에 보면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하는 게 있어요. 아, 저는 이제 운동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전 탁구 열심히 쳤고 제법 잘 쳤어. 근데 탁구 잘 치는 게 쉬울까 어려울까? 어려워요. 탁구 잘 치는 게 어려워. 어느 수, 그 선이 있거든. 처음에 하면 마음대로 안 되고 일로 가고 절로 가고 컨트롤 안 되고 재미없어. 그 재미없는 과정을 극복해야 이제 컨트롤이 되고 이기고 내가 원하는 대로 스매싱도 하고 뭐 스핀도 걸고 하는 것이 되면 그땐 탁구가 재밌어지거든. 거기까지 가려면 부단한 노력을 해야 돼. 반복하고 포기하지 않고 해야 어느 선을 넘어가거든. 그게 탁구뿐일까? 공부도 마찬가지지. 공부 되게 재미없어. 난 공부 재미없어서 혼났어. 근데 우리 교회 목사님이 내가 신대원 졸업했는데 자꾸 대학원을 가라 그러시는 거야. 안 갔지, 공부하기 싫어서. 이 년을 도망다니다가 목사님이 등록금 갖다 주시는 바람에 할 수 없이 갔어요. 대학원을 갔더니 공부가 재밌는 거야. 근데 공부가 재밌다는 맛을 알았어요. 아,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걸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 근데 뭐든지 그 맛을 알기까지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대개 거기까지 못 가. 그래서 대충 하다가 흉내만 내다가 뭐 탁구 뭐 그냥 잊어버리고 그렇게 되는데, 예수도 다 그렇게, 다는 아니지만 많은 사람이 그렇게 믿어. 그러니까 예수 믿어도 어느 정도의 재미는 있어요. 교회 생활하고 친구 사귀고 뭐 집사 되고 권사 되고 장로 되고 이런 것들도 다 사회생활이니까 재밌잖아.
근데 거기 취해가지고 그게 전부인 줄 알면 억울하지. 근데 진짜 예수 믿는 맛이 그거하고는 게임이 되지 않는 그게 있는데, 그래서 좀 열심히 해야 돼. 성경도 한번 열심히. 그래서 찾을 때까지. 성경이 왜 어려운가 하면은요, 이게 노천광산이 아니에요. 이게 깊이 숨겨져 있다고. 뭔 말인지 모르겠어. 솔직히 재미없어. 이게 무슨 의미인지도 몰라. 그런데 믿는 거지. 이 속에 뭐 있다, 이 속에 보물이 있다 생각하고 고집을 부리는 거지. 나올 때까지 캘 거야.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기도하고 간구하고서 어느 날 탁 유레카지. 유레카. 그러니까 신앙이 유레카, 찾았다 이거구나. 여호와의 말씀이 송이 꿀보다 더 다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은 송이 꿀보다는 수면제에 더 가까워. 잠 안 할 때 읽어봐 얼마나 잠 잘 오게. <laughs> 보통 사람들 성경은 수면제야. 근데 그 단계를 넘어가면 아, 너무 달다. 송이 꿀보다 더 다니이다. 이제 그렇게 고백이 되기 때문에 예수를 그냥 건성으로 대충 적당히 믿는 것을 저거 하고, 한번 여기 뭐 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뭐가 있다는 걸 믿고 한번 파서 말씀과 은혜와 축복의 광산에서 큰 보물을 캐는데 한번 도전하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자기 고백이 될 거야. 바울은 자랑거리가 많았잖아요. 바리새인, 가말리엘 문에 로마 시민권, 당대 권력. 근데 그게 배설물 같다 그랬잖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하여 배설물로 여겼다. 거기까지 가야 예수 믿는 거예요. 근데 거기 가면은 이제 뭐가 좋아지는가 하면 세상 재미가 우스운 거야. 돈 우스운 건 아니지만 한계를 아니까 거기 미치지는 않아. 세상에 대해서 그보다 더 좋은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가 얼마나 귀한데 세상 재미만도 못하게 겨우 세상 재미 보는 수준에서 교회 생활하면서 믿음인 줄 아는 거 벗어나서 그런 거 말고 믿음이 주는 참 그 행복과 그 맛과 그것을 바울처럼 깨닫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 얘기 해주고 싶어요.